쪽으로 있어라. 네, 지금부터 이천십이 년 동계 전체 교수회의를 시작.
그 학교가 특색 있게 운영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가서 혜택 줄 수 있는 것은 뭐 어떻게 보면은 어, 교육에 투자하는 것도 중요해요. 어, 겨울방학 어, 우리 처장님들이 어, 휴가도 안 가고 어,
였던 그러한 그 실적, 그리고 이제 이천십삼 년에 계획을 어, 간단히 사월부터 바로 저희가 어, 여러 가지 이제 학교에
예, 안녕하십니까. 심리학과 최훈입니다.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재무금융학과 박윤정입니다.
한번 저 연구해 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성적. 사실 저희 대학이
그러나 여러분들도 그 자기 주장이 옳다고 그래도.